자 이렇게 한복도 한복 하고 식사도 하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어, 오늘 너무 즐겁네요. 그래도. 네. 자 인사동에 왔어요. 와우. 어 이슬 여기가 인사동이에요. 인인 사... 인, 인사동. 네 맞아요. 인사동. 아 맞아요? 네 인사동 아 맞아요 어 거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 오는 건 저도 처음 와보네요 인사동은 와우 와 가게 많아요 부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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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부엉이 맞아요? 부엉이 어 뭐야? 아니야 부엉이 안 보여 오빠 못 봤어요 부엉이 Ở chợ đi không nhìn Ờ, à, đường á Ờ, muốn đi thì đi Đi không nhìn được, lộn mèo vậy Đi đây hả? Cười lên Ờ, à, hút hiểu chuyện nó mất đau đầu luôn á Ờ, à, thiệt luôn á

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해요. 네, <laughs> 어 여기로 가요. 올라가요. 아, 여기 안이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와, 이렇게. 한 개, 두개사고한개더하면 딱. 향수, 향수. 아 향수. 아 여기다, 여기다, 다. 어. 이렇게 가야 돼요. 아 그렇네요. 여기 갔다가 다시 내려오죠. 어 그렇게 하죠. 아 근데 여기 바람 안 불고 좋다. 네. đẹp quá, bây giờ hỏi hỏi tôi rồi Đó, hỏi hỏi đó. hỏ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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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타이 있어요? 야, <웃음> <웃음> 와 타이 있 어요？이거 타이 래요？네, 맞 아요. 어, 아, 여기는. 아, 여기 운색 아, 아, 이거 동피랑이 있던 거다. 비슷하게. 아. 자, 가요. 와, 춥다. 어, 제일 상층이 왔어요. 오, 진짜 춥네. 어, 어 여기는 아이스크림 가게인데.

와 날씨가 정말 추워요 <laughs> 어. 아내분들은 그래도 다들 착용을 다 하셔서 이제 <laughs> 맞아요 아, 자 아, 여기에서 차 한잔 하겠습니다 오 좋다 어, 예예 예. 아, 따뜻해요 아, 여기 따뜻하네요 안쪽이 안은 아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이렇게 되어있구나 <목소리도> 어떤거 드세요? 딸기 스무디. 딸기 스무디 요거 카라멜 저는 카페모카 카페모카? <목소리도> 카페, 아, 예, 카페모카. 네, 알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차 한잔 마십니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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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꽃 안들 어요. 하나, 둘, 셋, 예, 꽃 분자 스무디. 혹군자. 사장님이 정확하게 알고 갖다주시는데요. <laughs> <laughs> 누가 어떤 걸 먹는지 얘기 안 했는데. <laughs> 어 이렇게 세 명이 같이 모인 거는필요한 이유로. <laughs> 예 감사합니다. 넣는다. 예, 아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. 이 이게 또 넣을 거요 이게 약과예요. 약화 서비스. 자 오빠가 장구요 <laughs> <laughs> 오빠가 주문한 거요이슬에서 샀어요. <laughs> <laughs> 어 샀어요 오빠가. 카메라를 그좀 딸기 스무디. 네. <laughs> 어, 괜찮아요. 이게 한국 전통 과자예요. 오래된 과자예요. <laughs> 자, 이렇게 같이 차를 마시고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자, 이렇게 디저트도 나왔어요. 맞아, 맞아. 이거 하나씩 먹어보세요. 이거, 이거 하나씩 먹어보세요. <놀람> 맞아요, 녹차 초콜렛. <놀람>

<laughs> 어. 아, 어. 아, 어. 아, 어. 아, 이거 안 된다. 뭐, 이거 컴포, 컴포. 자, 먹어봐요. 아, <웃음> <웃음> 이거. 말차, 말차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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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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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말차 초콜렛. 이것도 하나씩 먹어보세요. 이거는 손으로 와, 잡아서, 응. 손으로. 한번씩 어, 응. 먹어보세요. 이거는. 베트남 과자, 쌤쌤. 쌤쌤, 맞아요. 이거 이런 거 있어요, 베트남에. 아, 그래요? 저, 그, 저는 그, 전주교할때 그, 아. 받았어요. 응. 먹어봐요. 오빠는 이거 알아요, 뭔지에모나도 있잖아요. 그쌀즈도 뭐, 음, 꿀에 이렇게. 꿀 이렇게. 에 이렇게. 이렇게. 꿀가 이렇게. 이에 이렇게. 꿀에 이렇아이렇이거게 꿀에 이렇게. 꿀어 이렇게. 꿀에 이 음아 그래요 음아 복분자를 물어보길래 제가 사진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어? 복분자를 알지 않으세요? 실업. 실업. 제일 한 맞아요. 네. <laughs> 아 근데 진짜 아이스를 좋아하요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그런 거 없어요. <laughs> 挺好吃的